진짜 너무 큰 맘 먹고 도화새우, 까라비네로 새우를 구매를 했습니다. 요 세 마리에 12만 원이다. 와, 미쳤다. 와, 미쳤다. <laughs> 와, 소름 돋았어. 진짜 새우 중에 1등 맞습니다. 세상 모든 갑각류를 먹어보는 갑각류에 미친 남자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진짜 너무 큰 맘 먹고 진짜 웬만한 맘 먹고는 할 수 없는 컨텐츠인데요. 2020년 11월에 제가 뻘건 새우를 하나 올려버립니다. 그게 바로 까라비네로 새우인데 유튜브에 독을 풀어버렸어요. 그래서 거의 5년 동안 굉장히 많은 유튜버분들도 드시고 일반인분들이 많이 알게 됐죠. 근데 제가 새우를 통달하다 보니까 이런 댓글이 많았었거든요. 형, 독도 새우도 진짜 맛있잖아요. 대한민국 1등인데 까라비네로 새우랑 비교했을 때 뭐가 더 맛있어요? 물어보는 댓글이 굉장히 많았는데 제가 직접 비교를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주 아주 큰 맘 먹고 독도새우 중에서 독도새우가 3종이잖아요. 가장 크고 가장 비싼 도화새우 그리고 까라비네로 새우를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일단 보세요. 까라비네로 새우가 바뀐 점이 예전에는 제가 박스로 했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막 3, 40만 원씩 하다 보니까 이제는 크기별로 한 마리씩 판다. 소확행해라 이거죠. 맛보고 싶은 사람은 한 마리만 사서 구매를 해라. 그런데 문제가 뭐냐, 여러분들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는 바로 한 마리에 4만 원이라는 점이에요. 야, 씨. 크긴 크다. 이게 뭐라고 4만 원이냐고. 요 세 마리에 12만 원이다. 미친 것 같습니다, 진짜로. 와, 크긴 크다. 사이즈가 엄청 커요. 미쳤네, 진짜. 자, 그 다음에 오늘 특집입니다. 기대하세요. 지금 여기 있는 거 이거 뭔지 모르겠죠, 여러분들. 자, 요것도 기대하시면 됩니다. 까라비네로 새우는 현지 가지 않는 이상 다 냉동입니다. 냉동새우가 한 마리 4만 원이라니. 다음은 독도새우 중에 가장 크게 자라고 살맛도 좋은 도화새우입니다. 활새우로 주문을 했고요. 이거는 500g에 12만 8천 원입니다. 이야, 씨. 오, 살았어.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12만 8천 원어치다. 야, 이것도 너무 비싸긴 한데 까라비네로랑 같이 하다 보니까 비싼 것 같지가 않다. 그리고 이거는 에피타이저로 이 단새우를 시켰습니다. 자, 요거는 다 까져 있는, 많이 먹는 거죠, 요즘에. 자, 여러분들 일단 끝이 아닙니다. 자, 이게 뭘까요? 이거는 바로 오, 알았어, 빨리 먹어줄게. 기다려. 자, 이거는 항공으로 생으로 온 거거든요. 바로 북해도산 최상급 S급 생성게알입니다. 이거는 살 수 없고요. 지인이 좋아하시니까 먹으라고 이걸 보내줬어요. 한 30만 원쯤 한다 그러거든요. 이거는 진짜 여러분 보는 것도 귀한 구경이 될 거예요. 팔질 않기 때문에.
와, 씨, 미쳤다. 이거보다 좋은 성게알은 없다는 최고급 성게알이래요. 아, 끝내준다 진짜. 자, 여러분 오늘은 대리만족하십시오. 진짜 제가 감히 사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자, 일단 입가심부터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구매하셨나요? 이거 진짜 확실하게 맛있고 속도 편하고 참 잘 깹니다. 맛있어. 자, 안장 가시죠 여러분. 참, 참, 참. 일단 일반 단새우로 입가심을 해보자. 일단 단새우, 달아서 단새우죠. 이게 Maybe Father라는 새우야.
뭔 뜻이에요?
아마에비라고 Maybe Father shrimp야. 넘어갈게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맛있어. 식감 많이 없지만 부드럽게 녹아. 자, 이렇게 해서 맛있어. 자, 영롱한 독도새우 까보겠습니다. 야, 살 투명한 거 봐. 자, 이런 느낌. 하나 더 까볼게요. 독도새우는 잘 까집니다. 두 개. 야, 자, 일단 입가심하고 참, 참, 참. 미쳤다. 미쳤다. 와, 미쳤다. 진짜 한국 새우 중에 1등 맞습니다. 이거. 도화새우 안 먹어봤죠?
크레보시비에서.
그걸로 먹어봤죠?
네네.
그거 아니야. 이거 드셔보세요.
와, 와, 이런 식감 새우 처음 먹어봐요.
정말 진짜 뭐라고 형용할 수가 없지.
약간 오징어 녹진함을 가진 엄청 탱글탱글한 회 맛인데 되게 깔끔해요.
약간 랍스터 살 같기도 하고, 그리고 달큰하면서 많이 달진 않지만 식감이 쫙 부서지면서 쫀득하면서 그냥 식감킹이에요.
오, 맞아요.
식감킹. 돈만 있으면 맨날 먹고 싶다 진짜. 진짜 맛있다. 와, 야, 넘어가고 싶지 않은데? 감태에다가 올리고 요거 가겠습니다. 그냥 한번 맛볼까? 무슨 맛인가? 30만 원 이상짜리 오마카세 가면 쓰는 거다. 우니 많이 드셨잖아요.
네.
이따 줄게, 먹어봐 진짜. 이렇게 해서 독도새우의 북해도 S급 성게알 만났습니다.
<laughs> 올해 최고의 한 점이야. 와, 이거 먹어봐. 이거는 평생 살면서 먹어볼 수 있는 사람 몇 명 없거든요. 야, 먹어봐.
와.
너 이제 다른 우리 못 먹는다 이제.
와, 진짜 무슨 소프트 아이스크림 먹는 것 같은데 우니 잘못 먹으면 엄청 싹스름한 맛 나잖아요. 이거는 그거 다 빼고 고소하고 녹진한 맛만 딱.
고급스럽지 맛이.
진짜 고급스러워요.
진짜 크리미하고 buttery하고. 아,
와,
충격적인 맛이다 진짜. 자, 일단 이 머리 내장도 먹어봐야 되거든. 독도새우도 머리가 있어요. 머리. 머리에 그렇게 맛있진 않아 이거는. 약간 쌉싸름한 나면서 비린맛은 없고 고소하다 말아. 독도새우는 살이 진짜 맛있는 새우고 살면서 한 번쯤은 경험해봤으면 좋겠다. 근데 사이즈가 좀 작은 게 와가지고 좀 아쉽다. 이런 거는 횟감 즐기기 너무 작잖아요. 그래도 머리를 이렇게 뜯어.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 여기 또 별미네. 다리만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게 바사삭바사삭 튀긴 것처럼 작으니까 이물감이 없어. 맛있네 이렇게 먹으니까. 일단 독도 도화새우 맛을 머리에 넣습니다. 까라비네로 4만원. 얘는 머리가 미쳤거든요 여러분들. 머리에 아마 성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장을 빼주시고 머리 한번 까보자. 와, 야, 야, 보이지 이거? 야, 어. 아니 우니가 들어있어 안에. 진짜 우니 맛이 난다니까? 간장게장 내장 맛이 나요. 암깨 맛이 가득해. 아, 머리도 맛있는데? 자, 보시면 빨갛잖아요. 제가 어디 피난 게 아닙니다. 이거는 제가 까서 보여드릴게요. 까라비네로 새우는 살이 이렇습니다.
와,
색소, 색소. 야, 이게 까라비네로.
와.
먹어보겠습니다. 아, 심각한데 이거? 와, 소름 돋았어 지금. 강 감독 안 먹어봤죠 이거?
네, 안 먹어봤어요.
카메라 두고 와. 이 내장이 와, 쭉 빨아먹어. 여친하고 키스하듯이 딱 잡고.
와, 진짜 간장게장 제일 비싼 거 먹는 것 같아요.
그만 나지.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살 먹어봐야지. 돌았죠?
통째로 먹고 싶은데요, 그냥.
너무 아깝지, 버리기가.
그러니까요.
먹어봐.
와, 말도 안 되는데, 진짜. 이 세상에 있는 해산물 중 가장 맛있는 해산물이 아닐까.
그렇지. 그러니까 새우 중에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 식감도 좋지, 녹진하지, 달지.
네.
와, 4만 원이에요.
잘 먹었습니다.
일단 크기가 달라서 제가 큰 것도 사실 먹어봤잖아요. 엄청 큰 거. 한 마리 3만 원짜리. 그렇기 때문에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1등은 이게 맞습니다. 독도새우가 맞는데 세계 1등은 까라비네로 새우인 것 같습니다. 냉동인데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만족감을 이길 수가 없다. 가격도 1등, 맛도 세계 1등이다. 어쩔 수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근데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1등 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녹진주의여가지고 이 머리 내장을 먹고 나면 비교 상대가 안 돼요. 죄송하지만. 이야, 여기서 오는 만족감이 이게 뭐냐고 이게. 진짜 대한민국 3대 게장의 암게 내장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진짜. 훨씬 깔끔하거든요. 간장을 안 넣는데도 그 짭조름하고 양념이 다 돼 있다니까? 거기에 우니를 한번 살짝 탄 느낌이에요. 크리미가. 미쳤습니다, 진짜. 이거 왜 이렇게 맛있냐, 이거? 아씨, 다 먹었네, 씨. 껍질에 이 국물도 맛있어. 아, 이건 맛이 없다. 다 가서 참 여기다 가야죠.
와.
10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거? 한 숟갈에? 참, 참, 참. 와, 진짜 세계 1등 조합 먹어봤는데 진짜 우주로 가는 맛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은 도화새우하고 까라비네로가 과연 어떤 게 더 맛있을까 제가 개인적인 성향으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저는 10표를 줄 수 있다면 까라비네로에 7표를 주고 3표를 독도새우에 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까라비네로 새우는 그냥 먹어도 요리를 먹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독도새우는 그 깔끔하고 오돌오돌 씹히는 그 은은한 단맛으로 먹는 신선함으로 먹지만, 와, 까라비가 주는 이 자체에서 그냥 완성돼 있다니까요, 맛이. 그래서 저는 까라비네로의 승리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까라비네로는 너무 녹진하기 때문에 진짜 막 몸에서 요산 수치 올라가는 게 막 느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먹기는 좀 힘들다. 근데 독도새우가 많이 먹을 때는 확실히 깔끔해서 훨씬 좋다는 점. 그래서 술안주하기는 좋은 것 같고 약간 미식을 즐기기에는 까라비네로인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드디어 5년 만에 제가 너무 궁금했던 콘텐츠 큰맘 먹고 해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댓글도 하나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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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피디 스타일. 모두 같이 즐겨봐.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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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피디 스타일. 여기저기 흥겨워. 와우.